오늘은 뮤지컬 한번 보고 올게요. 제가 좋아하는 뮤지컬이죠. 뮤지컬 헤드윅입니다. 안녕하세요, 노대표입니다. 오늘은 노대표의 브이로그로 노대표가 제일 좋아하는 뮤지컬 하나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시죠. 얼굴에 메이크업. 아, 제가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공연을 보는 겁니다. 뭐 연극이든 영화든 뮤지컬이든 굉장히 다양한 장르를 전부 다 좋아하는데요. 뮤지컬은 제가 제일 처음에 접한 것이 거의 한 십오 년, 뭐 이십 년 요 정도가 된 것 같아요. 그때부터 계속 뮤지컬을 좋아해 왔는데요. 사실 이 뮤지컬을 제일 처음에 빠지게 만든 공연이 바로 이 공연이었습니다. 바로 뮤지컬 헤드윅입니다. 조승우, 오만석, 뭐 조정석, 송창의, 전동석, 마이클리 등등등 수많은 배우들이 거쳐간 공연 중에 하나입니다. 그 중에서도 조승우의 헤드윅은 워낙 유명했었죠. 표를 구하기 힘들어서 정말 어렵게 어렵게 표를 구해서 봤는데 제가 제일 처음에 본 것이 조승우의 헤드윅이었어요. 정말 신세계였습니다. 아, 이런 공연도 있구나. 뭐 그전에도 연극이나 이런 건 굉장히 많이 봤었지만 뮤지컬이라는 게 굉장히 매력이 있구나. 이제까지 총 헤드윅은 제가 한 일곱 번 정도를 본 것 같고요. 볼 때마다 늘 새롭고 신나고 재밌게 본 것 같아요. 헤드윅은 현재 홍익대 대학로 아트센터에서 공연 중에 있습니다. 이천십구 년 팔월 십육일부터 이천십구 년 십일월 삼일까지 공연되는데요. 이번에도 오만석과 마이클리, 또 정문성, 그리고 이규형, 전동석, 윤성호 이렇게 다양한 헤드윅이 있고요. 항상 헤드윅의 동반자인 이츠학 역의 제이민, 유리아, 또 새로운 홍소연까지 참여하게 됐습니다. 저는 이번에 전동석과 유리아의 이 환상의 궁합으로 공연을 봤는데요. 정말 뭐 전동석은 제가 뭐 그전에 이제 모차르트 때부터도 좋아했었지만 굉장히 잘하고요. 그 다음에 또 유리아는 역시 기존의 헤드윅 멤버답게 아 정말 캡입니다. 그 뚫고 나가는 가창력은 아, 역시 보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정말 이렇게 뭐 어떤 공연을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이렇게 이상 보면 질리기 마련인데 이 뮤지컬 헤드윅은 늘 볼 때마다 새로워요. 간단한 줄거리를 말씀드리면 이 이야기가 이제 베를린 장벽이 있을 때의 이야기부터 시작을 합니다. 그래서 이 동독에서 태어난 소년 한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이 어린 시절 한셀은 이 암울한 환경을 벗어나기 위해서 미군 병사 루터와 함께 여자가 되는 조건으로 결혼을 하게 되는데요. 엄마의 이름인 헤드윅으로 이름을 바꾸고 성전환 수술을 하게 되는데 역시 싸구려 수술의 실패로 일 인치의 정체불명의 살덩이가 남게 됩니다.
그리고 미국으로 건너와서 그 미군 병사 루터와 헤어지게 되고 다양한 소일거리로 연명하는 신세가 되면서, 그러다가 다시 음악을 통해서 이 헤드윅이 새 출발을 하게 되고 록밴드인 The Angry Inch를 결성해서 노래를 시작하게 됩니다. 어, 긴 가발을 쓰고 변두리 바를 전전하다가 십육 세 소년인 토미를 만나게 되고요. 그와 사랑에 빠지게 되고 로큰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노래를 가르쳐주게 되는데, 하지만 그 토미가 헤드윅을 배신하게 되고 헤드윅이 만든 곡을 가로채서 대스타가 됩니다. 이러한 스토리의 이야기인데 결과적으로는 잃어버린 반쪽을 찾기 위한 헤드윅의 여정에 대한 이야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내용은 조금 어려울 수 있으나 실제로 공연을 보시면, 음, 이해하기 쉽고요. 또 워낙 음악들이 좋기 때문에 정말 그 헤드윅의 음악들만 들어도 아, 이 두 시간의 시간이 절대 아깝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. 사실 뮤지컬은 조금 고가의 공연이긴 해요. 음, 하지만 그만큼 많은 스텝이 참여가 되고 또 많은 배우들이 공연을 하게 되고 또 그만큼 연기면 연기, 노래면 노래, 굉장한 종합 예술이잖아요. 그래서 뭐 우리가 간단하게 소주 한잔 하는 비용으로 공연을 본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큰 비용은 아니라고 생각 들어요. 그리고 이 헤드윅은 예전에 영화로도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. 존 카메론 미첼이라는 배우가 감독 겸 배우로 참여를 했는데 이 헤드윅이란 영화도 굉장히 재밌습니다. 한번 이 헤드윅을 좋아하신다면 영화를 꼭 보시길 추천드리고요. 이천이 년 영화지만 뭐 영화를 지금 봐도 전혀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. 어, 굉장히 또 상을 많이 받은 영화이기도 합니다. 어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헤드윅 하면 이 오에스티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. 노래들이 정말 너무 다 좋아요. 제가 이제 보통 차에서도 많이 좀 듣고 다니고 했는데요. 아, 들을 때마다도 정말 좋네요. 오프닝부터 굉장히 강렬함을 선사하는 Tear Me Down이나 컨트리풍의 Sugar Daddy, Wig in a Box 뭐 등등등등. 역시 제일 명곡은 The Origin of Love죠. 아, 정말 들을 때마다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노래이기도 합니다. 사랑의 기원, 아, 사랑 반쪽 하나됨. 굉장히 많은 좋은 공연들이 있지만, 어, 여러분들 한번 시-, 기회가 되신다면 이 뮤지컬 헤드윅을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정말 좋은 배우들이 많이 공연을 해서 저도 많은 분들의 공연을 봤는데, 사실 뭐 조승우의 헤드윅은 뭐 말할 것도 없고, 또, 어, 마이클 리의 헤드윅도 전 굉장히 좋았습니다. 아, 작년인지 재작년인지 공연을 봤는데요. 그때 영어로 공연을 했었어요. 전 공연이 다 영어로. 하지만 뭐 내용을 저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좀 더 편했고, 뭐 여-, 내용을 모른다고 해도 어, 좀 알아듣게, 어, 콩글리시로 해가지고 좀 해줘요. 워낙 또 마이클 리라는 배우가 한국말이 좀 이렇게 아주 능수능란하진 않거든요. 아, 그런데 굉장히 재밌게 또 해석을 해줘서, 어, 어떻게 보면 더 와닿던 것 같기도 하고요. 노래는 정말 뭐 최고입니다.
어, 그리고 뭐 윤도현의 그 헤드윅도 봤었는데, 윤도현의 헤드윅은 제가 조금 감정이입하기에는 좀 어려웠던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다음에 오만석 같은 배우는 역시 뭐 원년 멤버답게 정말 또 기라성 같이 잘합니다. 예. 그리고 이번에 봤던 전동석 배우도 어, 굉장히 잘하고요. 또 새로운 감성으로 어, 헤드윅을 많이 만들어냈더라고요. 다양한 배우들이 가지각색의 매력으로 어, 공연을 잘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어느 누구의 배우의 공연을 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자, 개인적으로 하여튼 추천하는 거는 마이클 리, 조승우, 조정석 등등이 있습니다. 그분들 공연은 꼭 한번 보세요. 항상 노 대표가 말하듯이 열심히 일하고 또 쉴 때는 어, 괜히 너무 술만 막 마시다 보면 사실 몸에도 해롭고, 물론 당연히 술도 좀 필요하죠. 하지만 또 다른 취미 생활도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음, 공연, 연극이나 그다음에 뮤지컬이나 다양한 공연들이 많이 있으니까요. 뭐 음악도 마찬가지고요. 그런 공연으로 우리가 받은 스트레스를 좀 많이 풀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노 대표가 가장 사랑하는 뮤지컬 헤드윅, 여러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기회가 되신다면 십일월 달까지 공연하니까 꼭 한번 보시고요. 절대 후회하시지 않을 거예요. 자, 그럼 여러분 노 대표의 브이로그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감사합니다. 얼굴에 메이크업, 까만색 머리.